둘 다 회사 규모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외아들인 남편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히 강했어요. 남편이 삼 대 독자인데 정말 애지중지 키웠나 봐요. 늘 가게 일로 바빠서 형제도 없던 남편은 외아들로 자라면서 항상 혼자였는데도 알아서 잘 커줬다는 게 그렇게 기특할 수 없다면서 제가 인사갔던 첫날에도 그렇게 아들한테 오구오구 내 새끼 이런 식이었어요. 아들 사랑이 지극하시구나 싶었는데 어느 부모가 자식이 귀하지 않겠어요. 좀 표현을 잘하신다고 생각했죠. 그렇다고 내 아들만 최고 이런 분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남편은 도시에서 자랐었고 반면에 저는 시골에서 자랐죠. 저희 친정은 젖소 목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시댁은 이십오 년째 국수집을 하고 있어서 오랫동안 터줏대감으로 자리를 지키셨죠. 국수집이지만 떡볶이와 비빔밥, 김밥도 판매하고 있어요. 메뉴는 다양하지 않지만 그래도 생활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매출은 나온다고 했어요. 귀한 아들이라 장가 잘 보내고 싶었다고 하시면서도 저를 마음에 들어 하셨던 것 같았어요. 친정아빠가 젖소 목장을 하시고 우유 공급을 해주고 있다 하니 힘든 일을 하시지만 망할 일은 없으시겠다며 웃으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예단도 많이 원하지 않으셔서 별 무리 없이 순탄하게 결혼하게 됐어요. 시댁은 평일 점심시간과 주말에 가면 꽤 많이 바빠서 일손을 거들어드린 적도 여러 번이었죠. 그러나 노후 대책을 세워놓지 않으셨기에 우리로서는 어떤 기대도 말아야 했고, 저희 집은 제가 결혼하기 전년도에 남동생이 먼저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되면서 집을 구해줘야 했기에 저도 기대할 수 없었어요. 저희는 내가 살고 있던 전셋집에서 남편이 몸과 옷가방 딱 두 개만 들고 들어오게 됐죠. 그리고 어느덧 사 년이 흘렀어요. 저희 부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두 아들이 생겼죠. 쌍둥이를 낳았는데 시댁에서는 저에게 드디어 독자를 끊어줬다면서 그렇게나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저녁에 풀이 죽어 퇴근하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아, 내일부터 회사에 나오지 말래. 대표가 불러서 직접 말하더라. 뭐? 아니, 갑자기 사람을 자르는 게 어딨어. 대체 왜 그런데 이유라도 알려줘야 하잖아. 아니, 아, 내가 얼마 전에 사실 실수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손해가 많이 났거든.
아니, 내 딸은 정말 야근하면서까지 어떻게든 수습하고 있었는데 오늘 대표가 손해가 너무 많이 나서 어떡할 거냐면서 나가라고 하더라고. 남편은 옷소매로 눈물을 훔치더라고요. 남편이 실수한 건 남편 잘못이지만 이렇게 하루아침에 십 년 동안 다니던 회사였는데 무자르듯 자르다니요. 저는 남편을 타일러 줬어요. 일단 실업급여도 나오니 좀 쉬면서 차근차근 취업자리를 알아보자고 하고 이참에 여행이나 다녀오자 하고 기분도 풀어줄 겸 여행도 다녀왔죠. 그렇게 다녀온 후 남편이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쉬면 안 될 것 같아. 일자리 알아보면서 당분간 아버지 가게에서 일 좀 도울게. 사실 어제 아버지도 그렇게 하라고 하셨거든. 집에서 놀고 있으면 자기한테 미안해서. 그렇게 남편은 다음날부터 아버지 가게에 출근하게 됐죠. 근데 한 몇 달 지나 시댁 국수 가게 바로 옆에 큰 프랜차이즈 분식집이 생겼어요. 문제는 메뉴가 겹친 게 너무 많았죠. 그 분식집은 정말 다양하게 팔더라고요. 국수는 물론이고 김밥과 떡볶이, 심지어 가격대도 비슷해서 손님들이 전부 거기로 가더라고요. 오픈 때라 그런지 음료도 서비스로 나오고 커피 자판기까지 놓여 있어서 평일 점심시간 손님들도 많이 뺏겼어요. 결국 가게 매출은 현저히 떨어지고 가게 월세 내는 비용마저 빠듯했어요. 시댁의 이십오 년 전통국수 가게는 그렇게 폐업을 하게 됐죠. 시부모님들은 그동안 모아놨던 돈마저 폐업하면서 다 써버렸다면서 이제 어떡하냐고 망연자실하셨어요. 시댁 상황이 이렇게 되자 남편은 매달 부모님께 생활비 좀 드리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지금 저희 상황에서 저희도 적자라 힘든데 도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주말에 오랜만에 친정에 갔어요. 저보다 먼저 결혼한 남동생도 와 있더라고요. 남동생은 어릴 때부터 목장 일을 종종 도왔어요. 젖소 먹이 주는 것부터 우리 관리, 우유 짜기, 심지어 젖소 새끼 낳을 때도 같이 새끼 빼는데 도와줬고요. 목장 일의 전반적인 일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저도 어릴 때 돕긴 했는데 동생만큼은 아니었죠. 그날도 남동생은 아버지 일을 돕고 있더라고요. 점심 식사 후 과일을 먹고 있는데 아버지가 먼저 안부를 묻더라고요. 그래, 사돈네는 요즘 어떠시냐? 가게 일 접으시고 많이 적적하실 텐데 괜찮으신가? 자네는 취업 자리는 잘 알아보고 있나? 남편은 뭔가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했어요.
아, 저희 부모님 요새 많이 힘드시죠. 장인어른도 아시다시피 이십오 년을 국수가게에서 세월 다 보내셨는데 그게 망해버렸으니 마음이 오죽하실까요? 저도 취업자리가 생각보다 안 나와서 이제 실업급여도 끝나가는데 매일 잠도 못 자요. 그래서 말인데요 하면서 뜸을 들이더라고요. 저는 무슨 말을 하려고 이렇게 서론이 긴 건가 싶었는데 남편이 장인어른, 저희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저 여기 내려와서 목장일도 배우고 우유 납품하는 것도 도울 수 있어요. 저희 애들 봐서라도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하는데 친정 아빠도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았어요. 저희 엄마와 남동생 부부도 놀란 토끼 눈을 뜨고 바라만 볼 뿐 다들 아무 말도 없었어요. 저는 민망해서 남편 옆구리를 콕콕 찌르며 말했어요. 여보, 나한테 말도 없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자기한테 말했으면 아버님께 말해보라고 했겠어? 그만큼 내가 지금 절실해서 그래. 자기도 잘 알잖아. 남편의 말에 저도 할 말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동안 실업급여 받은 것과 제가 아이들 유치원에 간 사이에 아르바이트 했던 비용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있었는데 이제 실업급여 끝나면 당장 생활이 막막했거든요. 친정아빠는 잠시 고민하시더니 우리 집까지 차로 한 시간 거리야. 왕복 두 시간이고. 자네한테는 이 일이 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노동력으로 힘이 많이 들어. 괜히 고생해서 정은이까지 고생시키지 말고 그냥 어서 취업자리나 알아보게 하시더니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저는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혹시 목장 물려받으려는 생각으로 일해보겠다는 거야? 아니, 그것보다 솔직히 아버님 우유 납품하시니까 그걸 내가 한번 맡아볼까 하고 말씀드린 거지. 우리 아버지 아마 목장 물려줘도 내 동생한테 물려주실 거야. 내 동생이 일 다 알고 있기도 하고 지금은 아빠가 하고 계시지만 내가 어릴 때부터 일해온 거 봐서 잘 아는데 정말 하루 종일 엄청 바쁘고 부지런해야 되고 많이 힘들어. 단기간에 배운다고 될 일이 아니란 말이야. 그냥 빨리 취업하는 쪽으로 생각해보자. 남편은 그저 묵묵히 듣고만 있더라고요. 앙다문 입술과 굳건한 눈빛이 이미 마음을 먹었다는 걸 표정으로 알려줬어요. 고집이 정말 세거든요. 남편의 고집 표정에도 저는 다시 한번 안 된다는 걸 강조했죠.
그런데 그날 이후 일자리는 알아보지도 않고 일주일에 세 번씩 왕복 두 시간 거리의 친정을 저에게 말도 안 하고 가더라고요. 매번 갈 때마다 저희 부모님은 정서방 왔냐며 따뜻하게 맞이해 주셨죠. 남동생은 다른 지역에서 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자주 오진 못했는데 그 틈을 타서 저희 부모님께 잘 보여 목장 일을 배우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모습을 시어머니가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저희 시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인 남편한테 전화를 자주 하시는 편이에요. 거의 하루에 한 번은 하시고 저에게는 영상통화하셔서 아이들을 보여달라고 하시거든요. 남편한테 전화할 때마다 친정집 목장이라고 하니까 어머니가 속이 뒤틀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하루는 저와 영상통화로 아이들을 바꿔주고 시어머니가 애들한테 엄마 좀 바꿔달라고 해서 받았는데 영상통화에 얼굴 맞대고 하신다는 말씀이 사돈 너무하신 거 아니니? 어떻게 왕복 두 시간 거리인데 우리 아들 힘들게 불러대서 일을 시켜대. 어머니, 저희 부모님이 단 한 번도 와서 일 도우라고 한 적 없고요. 그이가 자진해서 가는 거예요. 아버지 일 배우고 싶다고 해서요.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소들 똥 치우고 냄새나고 뒷발에 치이기라도 하면 우리 아들 냄새 다 배서 차에서도 냄새가 나. 일을 하겠다고 가더라도 적당히 시켜야지. 어머니, 목장이나 농장이나 공장이나 쉬운 일은 없어요. 저도 그래서 그이가 힘든 일 못할 거라 생각하고 처음부터 하지 말랬는데 그이 고집 알잖아요. 한번 마음 먹으면 누가 뭐래도 하는 거. 저도 포기했어요. 사돈은 참 좋으시겠다. 아들도 있으신 분들이 아들 하나 더 생긴 거네. 내 아들은 처가에만 잘하고 에휴, 됐다. 어머님은 꼭 그렇게 마음 불편하게 끊기 전에 거슬리는 말씀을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남편 공짜로 일 시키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세 번씩 가면서도 남편은 꼭 장인어른 장모님 드리겠다고 에너지 드링크라도 사서 갖고 가는데 저희 부모님은 우유는 물론 거래처인 치즈업체에서 보내온 과일, 치즈나 과일, 엄마 반찬 등 다양하게 손에 쥐고 오고 그뿐만 아니라 매주 주급으로 일당도 후하게 쳐주시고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한 세 달쯤 지났을까요? 일 마치고 들어온 남편이 저에게 말했어요. 아이, 장인어른이 오늘 거래하는 가게가 있는데 납품 갈 때마다 보는데 장사가 잘 된다면서 한번 견학이라도 가보지 않겠냐고 하시는데 자기도 같이 가볼래?
가게? 어떤 가게인데? 아빠 거래처라고? 어, 우유 아이스크림 전문점이래. 근데 우유만 파는 게 아니고 우유 빙수와 커피, 디저트도 판다고 하더라고. 장사가 잘 된다고 해서 한번 가보겠다고 했는데 자기도 같이 갈래? 그래, 그러자. 애들 데리고 가서 아이스크림이나 사주지 뭐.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나들이나 다녀오자는 생각으로 허락했어요. 그리고 그주 주말에 저희 가족은 친정아빠와 함께 거래처인 우유 아이스크림 가게로 가봤죠. 매장은 크지 않았는데 엄청 바쁘더라고요. 테이크아웃 코너도 있는데 사람들이 좀 줄도 서 있고요. 안에 매장에는 이미 만석이었어요. 남편이 우유를 카트에 싣고 아빠와 같이 들어왔어요. 아빠는 사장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는 남편과 저를 부르더라고요. 오늘 잠깐 여기 있다가 뭐 하는지 보고 생각해봐 라고 하시고는 먼저 자리를 떠나셨어요. 저는 아이들 아이스크림 먹이면서 가게를 살펴봤어요. 아르바이트생들도 많고 무엇보다 테이크아웃으로 아이스크림을 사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다양한 제품의 아이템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 아빠가 공급하는 우유가 좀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우유뿐 아니라 치즈 업체, 생크림 업체, 제빵 업체, 개인 가게 등 많이 납품이 들어가요. 남편은 유심히 지켜보고 메뉴도 사진으로 찍어가더니 메모지를 챙겨왔는지 꺼내서 적더라고요. 그리고 삼 일 뒤 프랜차이즈를 하고 싶진 않고 그 우유 아이스크림을 개인 창업으로 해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돈이 어디서서 창업을 해. 가게 낼 돈 있어? 임대료는 어떡하고? 아, 우리가 내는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이 내실 거야. 나랑 아버지가 같이 하시기로 했어. 여보, 창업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얼마나 알아보고 준비할 게 많은데 쉽게 그걸 하겠다고 그래? 아버님과 공동 창업한다고 해도 창업 비용을 어떻게 준비하려고? 우유 공급은 이미 장인어른이 해주시기로 했어. 아이, 그리고 본가집 저당받아서 대출받고 나도 대출 좀 하고. 뭐? 우리 대출까지 하면서 가게를 내자고? 그러다 망하면 어떻게 감당하려고. 다시 생각해보자, 어? 지금 당장 하겠다는 건 아니야. 아니, 내 생각엔 말이야. 우유 아이스크림을 베이스로 다양한 메뉴를 개발해보는 거야.
일단 몇 달 준비 과정으로 바리스타와 디저트 배워서 창업할 거고 우리 집 가업을 할 건데 자기가 좀 이해해주고 밀어줘. 여보, 사업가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당신 가게 아르바이트 경험도 없는 사람이 무턱대고 하겠다면 어떡해. 아이들도 커가는데 그냥 안정적인 직장 생활이 낫지 않아? 고정급여 나오니까 돈 관리하기도 편하고 난 그냥 자기가 다시 취업해서 안정적으로 회사 다녔으면 좋겠어. 야, 너 나 하루아침에 잘린 거 잊었어? 그때 내가 얼마나 지난 십 년 세월이 허무했는지 알아? 회사는 내가 아무리 충성하고 잘해도 그건 당연한 거고 뭐 하나 실수하면 이렇게 하루아침에 내치는 게 회사야. 이미 다 저지르고 통보한 남편에 저는 한숨이 나왔어요. 시아버지까지 동참하겠다고 하는데 제가 무슨 수로 저 두 고집불통 부자를 말리겠어요. 저는 너무 무리해서 대출받으면 안 된다고 한도만 정해주고 그럼 알아서 잘 준비해보라고 했죠. 근데 남편은 창업할 생각에 정말 열심히 배웠어요. 집에서도 디저트 개발에 열심히여서 아이들 간식이나 주말에 점심은 남편이 개발한 음식들로 배부르게 먹었죠. 제가 먹어봐도 맛은 있더라고요. 그렇게 몇 달 뒤 새로 가게를 창업하게 됐어요. 시어머니는 국수 가게 하시면서 종일 서서 몸에 무리가 가서 이제 일은 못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허리 디스크가 심한 편인데 움직이시는 게 힘드시대요. 어차피 그동안 두 분이 하신 일을 이제 시아버지와 남편이 하게 됐으니 이참에 어머니 쉬라고 시아버지가 그러셨대요. 남편은 음식 담당이고 아버님은 납품관리, 매장 청소관리 등 분담해서 운영하게 됐어요. 견학 갔던 아이스크림 가게 메뉴 아이템을 참고로 남편이 개발한 메뉴로 새롭게 연 가게는 점점 입소문을 타서 손님이 늘었어요. 저희 아빠가 당연히 제일 품질 좋은 우유만 공급을 했고 아버지가 거래하는 치즈 업체와 빵 업체, 생크림 업체에도 부탁을 해서 단가를 낮게 조정하여 싸게 들여와서 가격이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었기에 디저트 맛집으로 소문이 났죠. 그렇게 사업이 대박이 나자 시댁은 한순간에 바뀌었어요. 시댁 집 저당받아 대출받은 돈과 저희 대출받은 돈까지 전부 다 변제했어요. 사업이 대박나니까 남편은 차부터 바꾸더라고요. 하루아침에 변해버린 남편 모습을 보며 이래서 다들 사업해야 한다고 하는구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좀 지나고 남편이 쉬는 날 오랜만에 친정을 방문했어요. 남동생 부부가 와 있더라고요. 우리만 부르신 게 아니구나 싶었는데 역시나 친정아빠가 큰 결심을 하신 것 같았습니다.
나도 이제 힘이 들어서 더 못하겠고 목장을 정찬이한테 물려주기로 했다. 정찬이가 어릴 때부터 일 도우면서 잘 알고 이제 물러날 때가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남편이 토끼눈을 하고 조금 언성을 높이며 네? 갑자기요? 장인어른, 저도 그동안 일 도와드렸는데 왜 처남한테만 넘겨주세요? 그럼 납품 관리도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대놓고 물어보는데 원래 이런 사람인 걸 십 년 동안 내가 몰랐던 건가 싶더라고요. 납품 관리는 아직 좀 더 배워야 하니까 바로 물려줄 수는 없고 차근차근 하나씩 넘길 생각이야. 하는데 옆에서 남동생은 묵묵히 듣고만 있더라고요. 나중에 저한테 따로 전화했는데 매형 말이 너무 기분 나빴지만 아이들도 있는 데서 언성 높이고 싶지 않아 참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에게 투덜댔어요. 처남, 뭐 알기나 하고 목장일 맡아서 한다는 거야? 그 납품 관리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아?